안녕하세요. 라스트코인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저희 라스트코인은 투자에 도움을 드리고자 무료 정보 공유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없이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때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던 코인이지만 현재는 주목받지 못하는 비트토렌트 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비트토렌트는 2001년 출시되었으며 2018년 저스틴 선이 만든 블록체인 플랫폼 트론에 인수되었습니다. 비트토렌트 토큰은 파일 공유 시스템 비트토렌트에서 사용자들에게 파일 공유에 대한 유인을 제공하고 보상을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진 트론 플랫폼 기반의 디지털 자산입니다. 유저들은 희소성 높은 자료의 시드를 유지할 때마다 더 큰 보상을 받게 되고, 이를 통해서 원활한 시드 유지가 가능하게 되고, 비트토렌트에서는 영화, 음악, 문서 등 다양한 데이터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 기반을 둔 비트토렌트는 인터넷을 통해 데이터와 대용량 파일을 배포하는 최대 규모의 탈중앙화 P2P 통신 프로토콜을 운영하는 기업입니다. 비트토렌트는 비트토렌트 파일 시스템, 스피드, 드라이브 등의 DApp을 지원하며 이 외에도 더 많은 서비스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비트토렌트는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 대부분에 상장되어 있으며 높은 안정성과 역량을 바탕으로 자체 목표 달성 가능성이 높은 우수한 프로젝트로 평가되었습니다. 트론에서 비트토렌트를 인수했을 때 한화로 약 1,300억 원에 인수했다고 하는 거 보니 중국에서 P2P 시장의 가치를 그만큼 지켜보고 있는 것 같고, 비트토렌트는 세계에서 가장 큰 탈중앙화 파일 공유 프로토콜 중 하나입니다. 프로젝트에 따르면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콘텐츠, 게임 분야로도 커뮤니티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토렌트를 장기적인 투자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시 상황으로 인하여 전세계 금융거래 시장이 많이 위축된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현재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시기를 추천드리며, 현재 하락이 지속되고 횡보가 계속되고 있어도 들어갈 코인은 분명히 있습니다. 많은 정보를 공유받고 싶으신 투자자분들은 아래 링크의 1대1 문의를 통하여 조금 더 성공적인 투자 방향과 정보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